열왕기상 이십일 장 삼십오 절에서 마지막 사십삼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까지. 삼십오 절 말씀. 선지자의 무리 중 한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그의 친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였더니 그 사람이 치기를 싫어하는지라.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나를 떠나갈 때에 사자가 너를 죽이리라. 그 사람이 그의 곁을 떠나가더니 사자가 그를 만나 죽였더라. 그가 또 다른 사람을 만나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매 그 사람이 그를 치되 상하도록 친지라. 선지자가 가서 수건으로 자기의 눈을 가리어 변장하고 길가에서 왕을 기다리다가 왕이 지나갈 때 그가 소리질러 왕을 불러 이르되 종이 전장 가운데 나갔더니 한 사람이 돌이켜 어떤 사람을 끌고 내게로 와서 말하기를 이 사람을 지키라. 만일 그를 잃어버리면 내 생명으로 그의 생명을 대신하거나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은 한 달란트를 내어야 하리라 하였거늘 종이 이리저리 이를 볼 동안에 그가 없어졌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스스로 결정하였으니 그대로 당하여야 하리라. 그가 급히 자기의 눈을 가린 수건을 벗으니 이스라엘 왕이 그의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인 줄을 알아본지라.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네 손으로 놓았은즉 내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그의 왕궁으로 돌아가려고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아멘. 선지자의 무리 중 한 사람, 선지자의 생도들 중에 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어, 엘리야 선지자 시대 때부터 어, 선지자는 어, 이스라엘 나라의 곳곳에 선지자들의 무리, 선지자들을 양육하고 어, 그, 그 길러내는 그런 학교를, 오늘날로 말하면 학교를 운영했다고 볼 수 있겠죠. 어, 그때 이후로 어, 하나님의 그 말씀을 받아서 그 선지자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곳곳에서, 이스라엘 곳곳에서 활동하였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선지자들의 사역이 활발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이제 이스라엘 왕이라든지 혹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이스라엘 사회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에 어, 그 공의가 실현되지 못하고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법을 따라 이스라엘 사회가 시행되지 않고 있다, 작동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주로 이제 선지자들의 활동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선지자들은 아무래도 그들의 사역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이기도 하지만 범죄한 이스라엘이나 범죄한 이스라엘의 지도층, 사회 지도층들을 향하여 강하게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쳐서 그 반성하게 하고 회개하게 하는, 또는 하나님의 심판을 엄중히 경고하거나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고발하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아주 어, 그 훈련을 받아야 되는 그런 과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날로 말하면 무슨 육군 사관학교 같은 그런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일반인들과는 다르게 또는 보통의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다르게 아주 하나님의 말씀에 엄격한 훈련을 받은 것인데, 그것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나 혹은 기록되지 아니하였어도 그들 가운데 임하는 여호와의 말씀에 어떤 희생을 각오하서라도, 어떤 희생과 또는 어떤 손해를 감수하서라도, 때로는 목숨을 거는 일이라 할지라도 그 일에 복종하고 순종하는 그런 역할들을 감당해야 됐기 때문에 선지자의 임무는 아주 막중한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부름받은 한 선지자도 이스라엘 왕 아합에게 나아가서, 북이스라엘 왕 아합에게 나아가서 그를 쳐서 그의 죄를 경고하고 하나님에 대한 심판을 선포하는, 선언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해야 됐습니다. 아람과의 전쟁 일, 이 차 전쟁 직후였고, 또 하나님께서 친히 나서서 이스라엘과 하나님을 모욕한 그 아람 왕 벤하닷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려 하셨으나, 아합은 자기의 명성과 또는 이익을 위하여 그 벤하닷 왕을 쉽게 놓아줬잖아요. 예, 그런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제 말씀하시려 하기 때문에 선지자는 아합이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분명히 깨닫게 해야 되는 것이겠죠. 종종 이제 선지자들이 이런 역할을 했습니다. 보통의 그냥 말만으로는 이스라엘 왕들이 회개치 아니하니까 적당한, 아주 적정한 비유를 들어서 또는 실제 일어날 만한 일들에 대해서 왕이 자기의 죄를 깨달을 수밖에 없을 만큼, 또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그의 죄를 지적하였을 때에 그가 더 이상 그 죄의 지적함이나 고발에 대해서 항변할 수 없을 만한 그런 강한 동기와 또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그의 죄를 자각하게 하는 그런 목적을 가졌죠. 어, 다윗 왕이 범죄하였을 때 어, 밧세바를 간음하고 그 부하의 생명을 빼앗았을 때에 마치 나단 선지자가 와서 그 부잣집에서 어, 양과 자기 소유가 많은데 그 옆집에 있는 가난한 자의 한 마리밖에 없는 양을 빼앗아서 그것으로 자기 집에 잔치집에 어, 그런 어, 그 재물을 삼고 양식을 삼은 일에 대해서 지적하였을 때 다윗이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냐고 분개하였을 때 그가 바로 당신이다라고 경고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선지자는 마치 전장에서 바로 온 부상을 입고 온 그런 군인과 같은 모습으로 자기를 변장하고 이스라엘 왕에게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전쟁에서 있는 동안에 어떤 사람이 포로를 잡아와서 그 포로를 지키라 하였고, 만일 그 포로를 내가 잘 지키지 못하면 포로를 놓치거나 놓아준 대가에 대한 것을 내가 책임지게 하였다. 그 일에 내가 동의하였는데 내가 이리저리 소홀히 한 까닭에 그 포로가 도망갔다라는 것이죠.
놓아주게 되었다. 그래서 내가 내 생명을 그 포로와 대신하거나 대체하거나 아니면 은 달란트라는 막대한 재물을, 돈을 물어줘야 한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좀 도와달라고 했을 때 왕이 네가 스스로 결정한 일이 네가 책임져라 라고 해서 아마 군법, 전쟁식에 있을 때에 전쟁이 일어났을 때 군법을 적용한 것이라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그 아합왕이 범죄한 것은 이스라엘과 아람과 전쟁 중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주도하시는 전쟁 중에 이제 엄격한 군법을 어긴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일반 병사 하나를 잡아도 그렇게 그 잡은 포로를 지키지 못하면 그 같은, 어, 그 같은 군법에 의해서 회부되거나 처벌을 받거든. 하물며 적의 수장을 잡은 일에 대해서 아무런 공의로운 판단도 없이, 특별히 이제 전범, 어, 국가적인 전쟁에 있어서 침략 전쟁에 있어서 전범에 대한 것들을 아무 공의로운 재판과 또 판단도 없이 그를 자기 형제로 끌고 그에게 어떤 이 막대한 경제적인 이익을 대가로 그저 놓아줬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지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지자가 말하기를 너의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이 놓아준 이 벤하닷이 다시 어떠한 모습으로 이스라엘을 향하여 돌아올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경고하고 있는 것이고 그 끝이 좋지 못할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 이스라엘 왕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그의 왕궁으로 돌아가려고 사마리아에 이르렀다고 했습니다. 여기 근심하고 답답했다라는 얘기는 화가 났다는 얘기예요. 이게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에 들지 않은 것이죠. 자기 마음에 들지 않고 그리고 굉장히 화가 나서 돌아가 버렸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이런 것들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알고 있는 이스라엘 왕들이 취한 태도랑은 정말 전혀 상이한 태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고 따랐던 왕들도 때로는 범죄한 일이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이 그들의 죄에 대해서 고발하였을 때 그들은 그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엎드리고 자신의 죄를 자백하고 또 회개하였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은 바로 이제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 누구냐에 대해서 그 왕들이 분명한 정체성, 인식을 갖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 주권자로 세우사 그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을 치게 하셨다. 마치 양무리를 치듯이 치게 하셨다라는 분명한 자기의 정체성을 갖고 있었던 반면에 이 북이스라엘 왕 아합은 이것이 자기의 나라이며 또 이 백성은 자기 백성이며 자기가 모든 것을 자기 임의로 자기의 기분에 따라서 자기 결정에 따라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자기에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이런 사람에게 있어서 선지자는 아주 귀찮은 존재입니다. 예, 자기가 뭐를 율법을 어기거나 하나님, 하나님 앞에 잘못했을 때마다 이 선지자들이 와서 그것을 지적하는 것, 공적인 자리에서나 사적인 자리에서나 와서 이것을 지적하는 것이 굉장히 그 짜증나고 그 싫은 거죠.
어, 얼마나 싫으냐면 화가 날 정도로 싫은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 선지자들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또 함부로 무시할 수는 없고, 그러나 마음에 들지 않는 그의 딜레마를 그대로 보여주는 이 아합 왕의 반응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돌이킬 수 없는 사람, 돌이킬 수 없을 만큼, 회개에 이를 수 없을 만큼, 자기의 죄를 인정하고 반성할 수 없을 만큼 선을 넘어간 마음이 굳어버린, 마음이 완악한 사람들의 특징은 이와 같습니다. 죄를 지적받을 때에 겸손해지지 않죠. 오히려 그 죄를 지적받은 일에 대해서 굉장히 분노하게 되는 것이고, 그러한 분노는 그 사람으로 하여금 죄를 더하게 하지 또 죄를 금하게 하지는 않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 진실로 자기의 죄를 자백하지도 않습니다. 무엇이 그 사람들을 이렇게 만드는 것입니까? 그것은 자기가 권력이 있다는 것, 또 자기가 힘이 있다는 것, 그런 것들을 통해서 자기의 죄를 전혀 반성하지 않는 것이죠. 종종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서도 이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사회 지도층들 또는 경제적으로 또 부한 사람들, 또는 권력을 갖고 있다고 하는 사람들, 또 어떤 사회에 있어서 상위 계층에 있는 사람들이 그의 사회적인 지위나 또는 사회적인 부요함 또는 명예 또는 권력, 그런 것들을 갖고 있다는 것 때문에 이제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낮출 줄을 모르고 겸손할 줄을 모르죠. 사람들 앞에서도 그렇게 할 줄 모릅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이유든 자기의 죄가 자명하게 드러났을 때조차도 그것을 인정할 수 없지요. 그리고 오히려 그런 것들을 감추기 위해서 횡포를 하거나 강포를 행하는 일이 많습니다. 그런 사회가 될수록 그 사회는 하나님의 공의에서 멀어지게 되는 사회겠고, 이 선지자들의 하나님의 말씀에 공의로운 말씀을 선포하는 그런 말씀에 전혀 귀를 기울이지 않는 사회, 그런 사회는 그 나중에 더 심각한 더 심각한 사회가 될 것이다 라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어떤 사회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고 공의로우려면 그 시대의 지도층들이 정말 깨어 있어야 하겠고 양심이 있어야 되겠죠. 양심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믿건 믿지 않건 일단은 양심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떤 자기가 도덕적으로라도 혹은 법적으로 범죄하였을 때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인정하고 돌이킬 줄 아는 그런 모범적인 사례들이 쌓여 있는 그런 사회가 공의로운 사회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우리 사회를 한번 우리가 돌아보는 것, 그런 것들이 중요하고, 특별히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와 같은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런 말씀에 대한 적용, 또는 말씀에 대한 순종에 대한 태도가 훨씬 더 엄격하고 강력하다라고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의 말씀을 전파하는 사람들은 그, 그 말로 전하, 하나님의 말씀은 말로 전해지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들의 삶으로 전해지기도 하는 것이고 인격을 통해서 전파되어지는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정말 더 엄격한, 더 엄격한, 세상적으로 말하면 군기 같은 건데 하나님 앞에서 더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또 그 말씀이 비록 자기의 마음에 맞지 않거나 혹은 자기의 어떤 희생을 요구한다 할지라도 그런 일들에 대해서 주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실행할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자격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이러나 저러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겸허한 것, 겸손한 것, 그것이 그 사회를 살리는, 그 사회를 온전하게 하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 길이라는 것, 또 그 사회를 하나님 앞에서 판단할 수 있는 척도라는 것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의 사회를 돌아보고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공의로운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는 자들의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의 모습이 하나님 자기 자신부터 하나님 앞에 복종시키고 자기 자신부터 하나님 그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그 무엇이든지 자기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진정한 겸손이 있기를 원하고, 하나님 그럴 때에 또 하나님의 말씀이, 공의로운 말씀이 전파될 때 듣는 모든 일들이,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기를 원합니다. 주께서는 공의롭고 또 인자를 사랑하며 하나님 앞에 겸손히 행하는 그런 이스라엘 사회를 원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은 이 나라 이 민족에게, 이 사회에도 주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동일할진대 하나님의 말씀이 거룩한 자들을 향하여 선포되어지고 또 그 말씀에 따라 듣는 자들이 특별히 하나님 주의 공의로운 말씀에 고발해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 우리의 죄를 지적하는 우리 사회의 아픔을 또 하나님 범죄함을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하나님 아버지 겸손하게 하나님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반성할 수 있는 일들이 하나님 사회 각 계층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러한 겸손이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날 우리의 형편을 돌아보고 하나님 우리 자신의 모습을 각성할 수 있는 하나님 그런 큰 각성하는 은혜가, 하나님 기회가 또 부흥의 역사가 다시 한번 우리 사회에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주 앞에 기도합니다. 믿는 사람들이 먼저 깨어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는 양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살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마음을 언제나 부드럽게 하여 주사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 자원하는 마음으로 또 자백하는 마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정직한 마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무엇이든지 범죄함이 있거든 즉시로 주 앞에 자각하고 돌이킬 수 있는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심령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 아버지, 또한 우리가 우리 사회에 하나님 아픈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님 고치기를 원하고 행할 때에 주여 저희를 도우사 우리로 인하여 전파되어지는 말씀이 힘이 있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믿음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